이렇게 해서 소원성취 누구누구누구 요 부적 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가족부 쓰는데 저는 저희 아들 거하고 뭐 딸 거하고 우리 신랑 거하고 쓰는데 그러면 각자 다 초 켜주나요? 당연히 켜드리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어, 이번 시간 주제는 이 토끼띠 분들을 위한 띠부적과 띠초가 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예. 뭐 다른 띠들 설명해 드렸잖아요.
네.
자축임 요번에 묘 설명하네.
네.
근데 이제 토끼띠 올해는 검정 토끼라 그래요.
네.
그래서 진짜 토끼띠라고 내가 토끼다 운 좋아 이러지 않아요. 환갑을 맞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 진짜 건강, 단명수 되게 조심하셔야지 됩니다, 올해. 근데 이제 을묘생 분들도 꼭 영상 확인하시고 참고하셔서 건강검진 잘 받으시고 이제 큰 일 벌리시지 말고 금전이 새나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특히 을묘생 여러분들은 이혼수가 될 수가 있다. 건강이 안 좋던지 이별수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 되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살을 타고난 분들은 음, 띠부적이나 띠초 같은 거 키시는 게 좋고요. 부적초가 따로 있습니다. 부적초 키시는 것도 좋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적을 쓸 때 음, 사주하고 생년월일을 써가지고 원하는 소원을 써가지고 보면서 써드려요.
어.
전에는 그냥 일반 조그만 초로 했거든.
네.
이렇게 생년월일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 부적 써드렸는데 지금은 그렇게 해드려요.
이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앞에 모양이 좀 토끼 모양이에요.
응. 토끼예요.
네. 진짜 토끼 모양. 네.
응, 토끼예요.
여기 이렇게 뭐 소원이라든가 적어서 이렇게 초를 켜서 직접 기도를 해주신다는 거죠?
응. 그쵸. 제가 옛날에는 매직으로 이렇게 초에다가 이렇게 쓰고 손님들 기-, 부적초는 생년월일 써서 오니까 이렇게 켜드리고 먼 산에 가면 이제 전출지에다 <laughs> 써가지고 붙여주고 했는데 네임펜 나와서 요즘 좋은데 이제 라벨기라는 게 나오더라고.
어,
뭐 일 학년 몇 반 이렇게 찍듯이 이제 라벨기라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요거에 맞는 라벨기를 찾았어요. 내가 이렇게 티라이트에 요 센치랑 똑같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원성취 누구누구누구 요 부적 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가족부 쓰는데 저는 저희 아들 거하고 뭐 딸 거하고 우리 신랑 거하고 쓰는데 그러면 각자 다 초 켜주나요? 당연히 켜드리죠.
어, 특히 토끼띠 중에서 어떠한 분들이 좀 지니면 좋을까요?
이제 내가 토끼띠인데도 올해 들어서서 벌써 이제 이월이잖아요.
네.
음력 이월이고 양력으로는 삼월이잖아. 별 볼 일 없네, 되는 일 없네. 이러고 내가 어, 사주에 낀 살이라서 어디 철학관 같은 데서 뭐, 뭐 월주가 안 좋아, 일주가 안 좋아, 띠가, 저는 그런 거 볼지 모르니까 그런 소리 들으신 분들은 꼭 지니시는 거 좋고요.
음, 음,
특히 계묘생 분들하고 을묘생 분들은 요 부적 지니시는 거 좋아요.
어, 이유가 뭘까요?
추천드려요. 계묘년에 들어서 가지고 나하고 좀 안 맞는 해운년이 들어왔다 이래가지고 잃을 것이 많다.
음, 네.
응, 잃을 것이 많대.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이렇게 지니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이거는 그냥 평생 호신부로 액자 보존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음,
뭐 집에다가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적집에 담아가지고.
음. 어, 그러니까 이 앞에 토끼띠 분들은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주면 안 될까요?
음. 용띠 한번 보여드릴까 제가?
네.
음, 웃지 마세요. 용입니다. 여의주 물고 있는 용.
어, 이걸 액자를 만들어서 드린다는 거죠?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주에 맞춰서 부적을 써드려요.
음,
그러면 이제 요거를 액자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개띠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좀 개가 멍멍이가 조금 약간 오머이 같은지 모르겠네.
음,
근데 제가 이게 부적을 받은 지 벌써 어, 십 한 사, 오 년 넘었어요. 이 띠, 열두 띠 부적을 받은 지.
네.
그래서 여태까지 신도분들한테나 손님들한테 이렇게 써드렸거든요. 사주에 되는 일이 없어요, 이런 분들한테.
음, 네.
진짜 평생 되는 일이 없어요.
음,
왜 저 장가 못 가요? 뭐 여자친구 안 생겨, 이런 분들한테 계속 써드렸거든.
네.
돈만 생기면 날려요. 모을 만하면 남겨요. 이런 분들한테 써드리고. 근데 이제 그 토끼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써드리니까 어, 추가 부수적인 부적은 따로따로 구분해드립니다.
음,
액자로 보존 안 하실 경우에는, 왜냐면 액자로 보존하셔도 이 띠부적만 보존을 하셔 평생 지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또 쓰실 필요 없으니까 요 부적들은 하나는 뭐 띠부적, 하나는 이제 오래 소멸성으로 쓰시는 부적.
네. 음, 음.
어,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